산림욕이 아니라 나 지금 너한테 욕치게 생겼는데?
쫙 쳐져 있잖아요, 그늘막에. 아,
야, 얘 이거 오두막이 뭐야? 얘 이거 오두막이 뭐야?
집이 있네.
여기가 집이야. 우리가 묵을 숙소, 오늘의 호텔. 여기가 집이야. 여기가 형님 집.
이게
우리가 묵을 숙소, 오늘의 호텔.
여기가
아,
여기가
형,
아.
아우, 여기가 오늘 우리가
형, 산림욕 해요, 형, 일단.
호텔.
일로 앉아. 일단 형,
넌 여기가 지금
산림욕.
산림욕이 아니라 나 지금 너한테 욕치게 생겼는데?
산림욕을 하든 진짜 욕을 받든 다 욕이란 욕은 다 받을게 오늘.
와, 씨. 야, 여기에 <laughs> 나 미치겠다.
아,
야, 난 일단 지금 이게 나 벌써 지금
저 벌집 건드리면 큰일 난다 형.
저거 벌집이구나.
큰일 나. 큰일 나.
공포야, 공포.
근데 너는 여기를 지금 힐링이라고 온 거야? 도처에 뱀 있고 벌통 있고, 어? 도처의 위험 지역인데 이게 무슨 넌 힐링이라고.
꼼짝을 못 하겠네. 멧돼지.
멧돼지 있고.
아, 쟤들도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건드려. 형.
진짜. 야.
그냥 가만히 있으려고 온 거예요, 형. 진짜 가만히 있으려고. 더 심각한 거 얘기해 줄까요? 더 심각한 거 얘기해 줄까요? 진짜 심각한 거? 나에게는 어마어마한 힐링인데 형한테는 어마어마한 심각일 수도 있어.
아, 듣고 싶지 않았네. 뭐야.
전화가 안 터져. 전화가 안 터져.
우리나라가 야, 우리나라 전화 안 터지는 데가 어딨냐.
예, 전화가 안 터져.
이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했어. 산 꼭대기에도 뭐 다 터지고. 야, 진짜 이거 안 되네? 아, 무슨 소리야. 야, 나, 씨. 그래도 회사에서 오는 전화는 하고 나 연락해야 되는데.
하루쯤 CEO가 전화 연락 안 될 때 회사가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는지도 형이 한번 시험해 봐야지.
야, 네가 남의 회사를 왜 위기를 극복하는 걸 봐. 너 진짜 미쳤네, 얘가 정말. 야, 나 한 90년대 이후로 안테나가 안 뜨는 거 처음 본다.
여기는 안테나가 안 떠요.
전화 안 되면 안 돼, 너. 야,
근데 진짜 전화기 안 터지거나 전화기 없으면 너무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불안하더라고요.
의외로 본인은 답답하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별 지장 없어요.
야, 근데 난 진짜 도저히가 안 돼. 야, 이거, 야, 이거.
아, 입구, 형. 아, 입구, 형. 입구 살아, 전화는.
이 안에 혹시 그 형님은 전화기 터지게끔 뭘 해놓지 않으셨을까? 야, 그래도 왔으니까 한번 구경을 한번 좀 해보자.
아, 형 집에. 아, 형 구경. 내가 이거 얘기를 들었거든요.
정말
전체 건축 비용이 얼마 들었을 것 같아요?
전체가 어찌 비용?
전체 건축 비용이 전체 29만 원 건축 비용.
오!
저 어떻게 지었을까?
어떻게 가서 저를 지었어?
그러니까요. 저걸 어떻게 지었을까요?
아우,
이야, 어유, 이야, 어유, 어이구, 어유, 어이구.
아우, 아우.
아니, 야, <laughs> 나 참,
저런 데가 있어.
야, 이 불이 안 나오나 보다.
진짜.
그래서 여기 저기 호롱불이 여기 있네.
이야, 아니, 전기도 안 들어와?
아우. 아, 아니 형 여기 배터리 같은 거 있는데요?
전기도, 변압기인데.
이거 배터리 아니에요?
아, 여기 뭐 스위치 있네.
아, 그래, 불은 들어와야지.
그래, 그래. 그래, 전기는 들어와야지. 전기 들어오면 혹시 통신, 전기 들어오면 혹시 통신.
아우, 아우.
안 돼, 너, 이씨.
형 혹시 2층 올라가 봐, 형. 2층이
2층에 있어?
사다리 있는 거.
와, 근데 여기 오지에 온 것 같아.
아, 2층이 자는 데인가 보다, 형.
아, 그래?
응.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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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2층에 있네.
아, 그러네.
2층이, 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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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2층 테라스.
와, 2층이 테라스가 있네.
그리고
2층이 테라스가 있네.
산들바람이 아주 솔솔 불어오네.
와.
와.
아, 근데 진짜 되게 열심히 지으시긴 지으셨다. 어? 잠깐만. 여기도 이렇게 슬쩍 나가봐도 되는 데잖아.
형, 여기.
<laughs> 2층은 혹시, 2층은, 2층은 혹시, 2층은. 야, 안 돼!
안 되지. 전체적으로 안 되는데, 형, 어디 구역이 되겠어?
아, 나 정말 진짜.
네가 뭐 애인도 없으면서 그렇게 전화 안 터지는 거야.
야, 그럼 만약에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우리 만약에 전환되고 하고 그러면은 연락도 못하고 그냥 고립되는 거 아니야?
고립이 아니고 이제 헤쳐나가야지. 헤쳐나가야지.
나 진짜.
이제 뭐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또 방법을 찾아서 헤쳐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야, 근데 너 진짜 정말 이렇게 대책 없이 이걸 준비를 했다고 하는 거야, 너?
근데 형 누워보면 좋아. 형 한번 누워봐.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그래.
아, 핸드폰 안 터지니까 좋다. 아, 전화 받을 일도 없고.
그것만 빼고는 그래도 등 붙이고 누울 때가 있으니까 좋긴 한데. 야.
아,
너무 보기 좋은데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놓고 살자고 형.
너무 이쁘다.
진짜 이쁘다. 그림이다.
그냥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느낌.
네, 너무 좋겠는데요.
아니 근데 지진희 씨도 꿈이 자연인이래요. 뭐 예전에 요즘 TV 프로그램에 나오는 것처럼 편안하게 자연을 벗삼아서 뭐 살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한 적 있어요?
네. <clears throat> 원래 고등학교 때 꿈이 이제 네, 자급자족.
자연인. 예.
먹는 거, 입는 거, 뭐 자는 거, 의식주를 다 해결한다. 이게 이제.
아, 고등학생 때?
네. <laughs> 지금 보면서도 너무 부러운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아, 너무 좋겠다. 혼자 가고 싶다. 계속 이런 생각하면서 봤어요.
아니 근데 그 아내한테도 그런 얘기 한 적 있어요?
많이 했어요. 네, 늘 혼자 있고 싶다. 네. 혼자 있게 해줘라.
나 근데 야, 나 큰일 났어.
왜?
야, 나 진짜 답장해야 될 거 있단 말이야. 답장하고 통화 한번 해야 돼. 일십해놓고 그러면 안 되나 이거.
형 아무리 찾아도 여기 되는 데가 없어.
안 된다.
보내는 데를 일십하고 그냥 하면 안 돼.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와!
뱀인갑다.
어이구.
어머. 우와.
야야야야야! 야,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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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야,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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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아이, 장난치지 아, 장난치지 마.
야, 진짜 눌러! 야, 진짜 눌러!
아, 장난치지 마요.
야, 너 진짜야! 와! 야, 너 진짜야! 와!
아, 이 형 또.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빨리, 빨리 와봐.
어머, 어머, 어머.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너 거짓말인 너. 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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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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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거짓말인 줄 알았나 봐. 장난인 줄 알고 나왔다가.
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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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와, 이거 어떻게 해?
와, 소름! 와, 소름!
야, 쟤 어떻게 해? 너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잠깐, 이 돌 이렇게 하면 나오는 거지, 형?
오.
오. 이렇게 하면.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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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너 진짜 너 어떡할?
나 이렇게 가까운 데 있을 줄 몰랐어.
야, 여기 어떻게 돌아다녀? 너 진짜.
어?
씨.
형, 나 이렇게 가까운 데 있는지 몰랐어.
아니 근데 남자들이 뭘 그렇게 무서워하냐.
야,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아니, 어디 뱀 잡는 거 있잖아, 형. 그거 어디 한번 있나 찾아보자.
야, 뱀 잡는 게 어디 있어? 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여기.
어, 그거 뭐야?
형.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여기 형님이 쓰시는 건가?
이거 아니야?
어?
이거 아니야?
몰라, 근데 저기 안에.
여기 안에 있어.
어.
아, 꼬리 있잖아.
오우씨. 요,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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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저리 던져. 빨리 저리 던져. 저 앞으로 쭉, 저리 던져, 저리 던져.
뱀.
오!
어, 또 있으면 어떡해.
야, 그래, 그러니까 빨리 던지고 일로 와야지.
던지비라.
그래, 그래, 그래.
어, 멀리 가라.
야, 이씨, 너 정말.
어우. 와, 형, 어떡하자, 이거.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와, 나도 몰랐어요.
너 정말.
아, 나 진짜 몰랐어.
너 정말.
나 몰랐어. 아, 난 뱀이 산속에만 있는 줄 알았어. 집 근처에는 없는 줄 알았어. 아니, 사람 사는데 이렇게 쉽게 내려오나? 근데 독 있는 뱀들은 원래 반짝반짝거리고 컬러풀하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어. 삼각형 모양의 머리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런 거는 다 독 있는 거야.
새끼지, 아직.
저 아니야. 우리나라 뱀들은 그렇게 크지 않아.
아, 그래?
어.
오.
의지할.